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쩐답니다. 느닷없이 한번 켜봤습니다. 촬영차 나왔다가 느닷없이 예, 문을 열어봤습니다. 자, 이곳은 어디냐? 아, 보시겠어요? 어, 지금 tripod를 제가 했기 때문에 예, 어, 바로 여기에요. 어, 선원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느닷없이 한번 열어봤어요. 어, 춘... 예, 여기가 아, 어디냐? 춘천댐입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여기 사전 답사를 왔었거든요. 어, 근데 며칠 전이 아니지. 한 삼, 사일이지. 삼, 사일 전에 이렇게 벚꽃 여기, 에? 언제 필려나 했더니만은, 야, 박올리비아님 오시고. 근데 이렇게, 와, 이렇게 금방 피네, 벚꽃. 무성연동님, 예, 그렇죠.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남한, 아, 남한의 가장 마지막으로 벚꽃이 피는 동네인데 이쁘죠? 아, 아, 이준티비님, 예, 오셨습니다. 어, 그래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벚꽃 피는 데잖아요. 예, 야, 그렇습니다. 지리산 스토리님. 춘천에 여기 이제 제가 지금 부기리를 또 갈 거예요. 작년에 제가 부기리를 갔었는데 여기보다 여기는 짧아요, 상당히. 그러니까 춘천에서 벚꽃을 제대로 구경을 하려면 부기리로 가셔야 돼요. 부기리. 그 다음에 춘천 엠비씨 앞에 그 공지천이 있거든요. 거기도 상당히 긴 코스죠. 근데 내륙이다 보니까 거기는 금방 펴요. 아마 지금쯤 가면은 어, 졌을 거예요. 거의 많이 졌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댐 근처고 이런 춘천댐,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군데가 이렇게 이쁘거든요. 어, 근데 그 춘천댐의 이 벚꽃길이 상당히 짧으면서도 여기가 이제 보시다시피, 어, 여기 보시면은 내 짝꿍둥이님 오셨습니다. 나무들이 이렇게 커요. 엄청 크죠? 어, 이렇게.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된 벚꽃나무들이 많죠. 예.
그래서 여기, 여기 자 보세요. 같은 나무예요. 여기가 같은 그 계라. 여기는 이파리가 나왔죠 벌써. 네, 아이러브 팔이팔일이 오셨고, 근데 저쪽 한번 봐보세요. 저쪽에는 이파리가 없어요. 벚꽃이 그렇지 않습니까? 꽃잎이 먼저 피고 어, 나중에 이제 이파리가 나, 나는 어, 그러한 특이한, 다른 것들은 대부분 이파리가 먼저 피고 꽃잎이 먼저 피는데, 예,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러지가 않잖아요. 그죠? 예. 사월 십칠일까지 여기가 이제 개방이 돼요. 그 다음에서는 이제 앞에 바리케이트를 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시려면은 빨리 오셔야 돼요. 제가 이제 여기 촬영을 하고 잠깐 저도 어, 촬영을 하고 바로 부기리로 넘어갈 거거든요. 원래는 다음 주 영상을 아, 뭐 빨리 오늘 내일 중으로 편집을 해서 지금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빨리 올려야 되겠어요. 부기리 벚꽃 다 지겠어. 아니 뭐 여기 춘천댐 벚꽃 다 지겠어. 부기리는 아마 지금 한창 필 겁니다. 그러니까 에, 여러분들이 아, 벚꽃 올해는 벚꽃 구경 못했어 이러지 않습니까? 춘천으로 오세요. 춘천으로. 갈 수 있는, 남쪽에서 갈 수 있는 가장 마지막 벚꽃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춘천이에요. 하망이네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런 것들 이제 이렇게, 그죠? 아, 이렇게. 예, 그러니까 사월 십칠일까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월 십칠일까지 이 개방을 해요. 이게 요런 거, 야, 이쁘죠? 원래 오늘 하늘이 파랬으면 더 이뻐, 이뻤을 건데 며칠 전부터 비가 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늘이 꾸물꾸물해요. 그래서 벚꽃이 그렇게, 에, 이쁘게 하늘과 하늘을 배경 삼아서 벚꽃은 이쁘게 찍을 수는 없네요. 오, 레이, thanks for coming. 자, 조금 있다가 이제 저는 이제 부기리로 갈 거예요. 부기리는 제가 실방을 안 할 거예요. 예, 내밤으로님 오셨, 제이엠일로 오셨어요. 예, 그래요. 이렇게 벚꽃들이 이렇게 있다. 신혜신님도 오시고, 이렇게 벚꽃길이 이 조성이 된 게, 여기는 짧아요. 상당히 짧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예, 오디오 잘 들리시나요? 오늘 제가 마이크를, 외장 마이크를 그냥 달아서 어, 썼기 때문에 조금 그래요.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와 계시네. 네, 죄송합니다. 얼른 지나갈게요. 예, 아우, 사진 찍으시라고. 아, 그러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사진 작가님들도 이렇게 계시고. 야, 어, 장비가 멋집니다. 오드 마크 포인가요? 오, 요즘은 그 일반인 분들이 더 장비들이 더 좋아. 오디 마크 포 렌즈도 아주 고가의 렌즈를 쓰고 계시네. 자, 자, 저기가 이제 저 춘천댐이에요. 금방 끝낼 겁니다. 아, 한 짬, 짬, 짬 내서 한번 보시라고 어, 이렇게 한 거니까 제가 춘천댐하고 부기리를 모아서 어, 촬영을 할게요. 촬영을 해서 uploading을 할게요. 빨리빨리 해서 그냥 내레이션 없이 그냥 팍팍팍 해서 바로 올릴 겁니다. 음악 딱 깔아서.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춘천댐 이제 사업소죠. 그러니까 이렇게 에, 원래는 여기도 저 제가 드론을 날릴까 했는데 여기 이런 데는 드론을 못 날립니다. 국가 주요 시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드론은 다 포기합니다. 드론 같은 건 날려, 북일이는 작년에 제가 드론을 날렸기 때문에 거기는 뭐 또다시 뭐 드론을 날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드론을 안 가져왔어요. 야, 아, 거기도 벚꽃이 좋습니까? 예. 뒤에 이제 이걸 갖다가 뒤에 아웃 포커싱 돼 있죠. 이걸 갖다가, 아, 네, 뷰티송님, how do you do? You do 좋습니다. You do 좋아. 아, 뒤에 아웃 포커싱이 돼 있죠. 이걸 갖다가 이제 사진 용어에서는 이제 피사계 심도라고 그럽니다. 피사체하고의 뒤 이제 심도를 피사계 심도라고 그래요. 피사계 심도라고 그러죠. 피사계 심도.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뒤에 전문 용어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번 오늘은 피사계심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세요. 뒤에가 이렇게 아웃 포커싱이 돼 있고 여기가 포커싱이 focus in 돼 있죠. 요, 요 격차를 갖다가 피사계심도라고 그래요. 아, 아시겠죠? 이게 사진상의 용어고 영, 영상적인 용어예요. 근데 보시, 보시는 바와 같이, 야, 이거 안 되는구나. 아, 아이리스, 이게, 이게 삼성 포, 삼성 앱 촬영 앱이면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밝게 노출을 갖다가 밝게 하면 뒤에가 뭉개지죠. 이걸 갖다 피사계심도가 얕다 그래요. 이, 이 정도가 되면 피사계심도가 깊다 그러고, 뒤에가 아웃 포커싱이 심할수록. 음, 요렇게. 애니스하우스님, 와, 애니스하우스님 어떻게 건강 되, 되찾으셨어? 어? 건강해지셨어? 하여튼 건강이 제일이요. 자, 이게 산수유 나무죠. 이렇게 박태순 색소피아에 오셨어요. 예. 야, 이렇게 경주는 다 졌지. 여기, 아유, 양반아. 예, 여기는 이렇게 산수유도 이렇게 피어 있고, 하, 이쁘다. 에, 그래요. 얼른 하루빨리 완쾌되시고 빨리 회복하셔가지고 즐거운 유튜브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탁 찍으면은 어때요? 포커스가 어, 이렇게 되죠. 이쁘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 스마트폰은 스마트폰은 뭐가 있냐면은요, 터치스크린 방식이잖아요. 딱 포커스를 여기다 딱 맞추면 되는 거예요. 그럼 뒤에가 아웃 포커싱이 되죠. 그러면서 요, 요 녀석이 어떻게 돼요? 돋보이게 보이죠. 응? 그죠? 이런 식으로 어, 포커스를 이용해서 어, 촬영을 하시는 방법 참 좋아요. 이런 것도 좀 공부 좀 하시면 좋죠. 자, 뒤에 이제 이러다가 어, 예, 예, 시그널 플레이 뒤에다가 딱 찍으면 어때요? 포커스가 변하죠. 이걸 갖다가 뭐라고 그러냐? 포커스 이동. 전문 용어로 하면은 focus shifting이라고 그래요. Shift, 이동하다 이 뜻이잖아요. Focus shifting을 통해서 화면 전환을 이렇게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터치를 갖다가 뒤에다가 해주겠다. 오, 이렇게 딱 이동을 하잖아요. 이걸 갖다가 focus shifting. 근데 에, 카메라 앱상에서 촬영을 하면 그 focus shifting이 상당히 빨라요. 그렇지만은 그런 효과는 낼 수 있으니까. 자, 이런 효과를 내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뒤에 백에 있는 그림과 요것의 거리차가 어떻게 되겠어요? 길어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포커스가 shifting, 이동을 할 때 좀 더, 어, 더 멋들어지게 이동이 되죠.
뒤에 배경은 짧고 여기에가 짧아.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아웃 포커싱이 안 된단 말이지. 해봐야 뭐 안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 요 배경과 저 배경, 어, 저 배경, 저 뒷배경, 뒤에 벚꽃 배경과 거리차를 좀 두면, 저 뒷, 뒷배경 있죠? 요것과 요것의 거리차를 두면 focus shifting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주 멋들어지게 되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예, 안 그렇다 그러면은 렌즈, 줌 렌즈를 통해서 당겨서 어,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갖고 있는 게 단렌즈, 즉 일 배율로 촬영하는 게 가장 화질이 좋거든요. 우리가 뭐 십 배율이 있다고 그래서 메가픽셀, 즉 픽셀이 에, 고배율로 갈수록 픽셀, 즉 픽셀 수가 낮아져요. 이건 즉 곱하기 일 했을 때가 가장 최고의 최적의 화질로 스마트폰은 맞춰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뭐 줌 렌즈라든지 이런 것들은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이쁘잖아. 자, 이제 이것은 이제 수동으로 제가 해놓은 거고, 이제 에, 자동으로, 자동으로 어, 어, 슈, 이제 에, 맞춰 놓겠습니다. 자동으로 맞춰서 어, 이렇게 그러면은 어, 자동이 왜 안 돼? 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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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에이에프 자동. 오케이. 잠깐만요. 엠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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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 자동. 어, 그렇지. 됐어. 자, 여기가 이제 에, 소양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 원래 여기 이런 국가 중요시설은 뭐 촬영이 되겠지 뭐. 개방을 해놨으니까. 여기가 어, 중년 부부의 무작정. 어, 다리미님, 어, 아우, 다, 어, 다리미 동상. 그렇지. 화장실도 이렇게 개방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주차는 원래 여기가 이제 주, 중요시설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셔터가 내려져 있죠. 주차가 안 되는 지역이에요. 근데 이제 개방을 해놔서 어, 이렇게 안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어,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예, 저는 이제 저 부길이로 갈 겁니다. 부길이로 짧게, 여러분들 아주 짧게 이십 분 남짓하게 짧게 만나 뵙고 그렇게 갈 거예요. 어우 참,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 참 좋았을걸. 그죠? 이렇게 쭉, 여기는 관광지가 아니기 때문에 다 사람들이 그런가 봐. 막 들어가서 화장실 쓰고 그러니까 이곳은 관광지가 아닙니다. 업무구역입니다. 다 써있어요. <laughs> 아, 춘천에 오시면 가만히 있어봐. 또 공부야? 아니, 공부해. 아니, 하면서 공부해야지. 뷰티송님, 고급 정보야. 고급 정보. 이 고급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자, 자, 이렇게 안으로 쭉 한번 넓게, 예, 펼쳐져 있으니까 놀면서 공부해야지. 놀면서. 자, 이게 이런 거 이렇게 촬영할 때 역광이 되잖아. 역광. 어, 역광이 될 때 역광을 이용해서 꽃잎파리를 한번 찍어 보세요. 역광을 이용을 해서. 그러면은 뭐 그림자만 진다? 아, 그게 아니라 이파리라든지 꽃잎 사이사이에 빛이 통과가 됩니다. 그러면서 정말 예쁜, 어, 그림들을 만날, 만들 수 있어요. 역광이라고 그래서 어, 그림 베렸네? 그게 아니에요. 역광을 통해서 꽃잎을 찍으면, 꽃잎이라든지 꽃을 찍으면 훨씬 더 디테일하고 선명한 영상, 뭐야, 그걸 만들 수가 있어요. 길게 이렇게 돼 있네요. 어우, 여기는 벚꽃 천, 천지다, 천지, 천지. 아우, 신발을 좀 불편한 거 신었더니, 아유, 걷기가 불편하네. 자, 저게 터빈인가 보다. 곳곳마다 이렇게 발전기가 있고 터빈이 있고. 야, 보세요. 이렇게 숨은, 야, 여기도 있구나. 난 겉만 찍으려고 그랬더니, 야, 곳곳마다 다 이렇게 있구나. 야, 이쁘다. 그죠? 야, 이렇게. 응? 네. 순천은 다 떨어져. 아이, 춘천으로 와. 여러분들 벚꽃 구경. 자, 이렇게. 얼마나 이뻐. 이쁘잖아. 이렇게 이쁘잖아.
수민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뒤에 포커스를 이용을 해서 촬영하면은 그림이 도드라지게 이쁘게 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이게 터빈인가 보다. 수력발전이라는 것은 물의 낙차를 이용을 해서 터빈을 돌리는 거죠. 그래서 발전을 하는 건데, 오, 여기 안흥발전소 옛날. 아, 야, 어유 좋아. 그리고 좋잖아. 응? 자, 봐. 주차장 이렇게 딱 주차돼 있잖아. 좋잖아. 이렇게 딱 주차도 돼 있고. 이렇게 물레방아처럼 여기 터빈인가 보구나. 그죠? 이렇게 돌려서 전시를 해놨네요. 풍차같이. 자, 보시는 것 같이 안에 보면은 이렇게 풍차같이 안에 들어가 보면 있어요. 음, 풍차같이 돌려. 이런 거. 그래서 아, 문암발전소. 국내 최초 수력발전소가 문암발전소였군요. 섬진강, 오, 그거였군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아, 저런 것들은 조금, 이런 표현들은 조금 우리가 다시 써야 되지 않을까요? 일제시대, 일제강점기가 맞죠? 그죠? 일제시대, 이런 것들은 조금, 에, 관공, 여기가, 어, 국가기관인데, 에, 저런 표현들은 조금 이제는 좀 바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그죠? 자, 이십 분, 약속된 이십 분이 다 됐습니다. 자, 짜자잔. 네. 어때요? 최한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하고 이제 잠시 짧게 벚꽃 구경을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좋으셨어요? 어, 춘천으로 오세요. 제가 빨리 북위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에, 미담님, 아, 어쩐다에 쩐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쩐다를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Tripod 좀 꽂을게요. 오늘은 제가 좀 tripod도 monopod를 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쭉. 예. 즐거우셨어요? 즐거우셨으면 됐어. 자, 여러분들과 함께, 예, 한 이십 분간 춘천댐 벚꽃 구경을 해 보셨습니다. 예, 춘천 이제 봄은 남녘부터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봄은 남녘부터 올라오는데 가장 늦은 봄을 여러분들이 느끼고 싶으시다. 춘천으로 오세요. 서울하고 더 가깝잖아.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한 벚꽃 구경, 꽃놀이 패 한번 던져봤습니다. 자, 업로딩된 영상 보세요. 나중에. 어, 나중에 뿌기리까지 다 할 테니까. See you next time. Bye bye. 감사합니다.